서른세 살 디자이너가 추천합니다. 여름철 힘이 안 난다면 이거 무조건 드세요. 추천하는 과일은 바로 수박이에요. 여름철 대표 과일이죠. 그런데 이 녀석 그냥 시원하고 맛있는 게 아니랍니다. 무려 다섯 가지 좋은 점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첫째, 수분. 수박은 순수 수분이 무려 구십 퍼센트가 넘어요. 수분은 체온을 조절하는 데 매우 중요해요. 충분한 수분 섭취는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서 건강 유지에도 좋아요. 땀 많이 나는 여름에 수박으로 수분 보충하세요. 둘째, 칼륨. 저염식이 몸에 좋다고 하지만 저염식은 사실 맛이 없잖아요. 수박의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빠르게 도와줘요. 된장국, 김치 많이 드시고 후식으로 수박 드세요. 셋째, 라이코펜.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피부가 좋아져요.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예방해줘요. 전립선암 예방에 도움이 되고 심혈관 질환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빨강색이 진할수록 라이코펜 함량이 높아요. 넷째, 식이섬유. 뻔하지만 식이섬유도 많아요. 체중 조절 및 혈당 수치 조절에 좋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춰줘요. 장운동에 도움이 되니까 여름철 변비는 이제 없어집니다. 안녕. 다섯째, 시트룰린. 처음 들어보셨죠? 이 성분은 혈관 확장에 도움이 돼서 혈압 개선에 기여합니다. 이 성분은 토마토보다 수박이 무려 삼십 퍼센트 더 많다고 해요. 이외에도 피부, 근육, 뼈, 소화, 호르몬 수치, 성기능 향상 등 너무너무 좋은 게 많아요. 시원한 수박 주스 한 컵이면 북극 항로로 타고 유럽으로 냉장고, 에어컨 수출하는 무역선이죠. 이제 여름에는 뭐다? 수박. 제가 올려주는 많은 응원 메시지, 격려와 인생 꿀팁 등도 좋지만 무기력하고 힘이 들 때는 먹는 것도 잘 드셔야 합니다. 지치고 힘든 여름 수박 많이 드세요.